크로스를 0.1달러에 판매하기로 하고 이제 퍼블릭 세일을 진행합니다. 만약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야 되지 않을까. 다음은 크로스 퍼블릭 세일로 가겠습니다. 네, 크로스 퍼블릭 세일. 야, 진짜. 크로스를 0.1달러에 판매하기로 하고 이제 퍼블릭 세일을 진행합니다. 퍼블릭 세일을 진행하는데 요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예, 크로스 퍼블릭 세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크로스 홈페이지에 토큰 퍼블릭 세일 참가 안내라는 공지가 나왔어요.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릴 텐데, 이것만 보고도 사실은, 그러니까 물론 코인을 투자해 보신 분들은 뭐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근데 처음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 예를 들면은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나 이런 분들이 보면 이거 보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테크엠에서 기사로 친절하게 크로스 퍼블릭 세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친절하게 설명하는 기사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기사를 나중에 나오면 봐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홈페이지에 공지된 내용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웹3 지갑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돌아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USDT, USDC 이게 필요해요. 이게 stable coin이죠. 1달러에 pegging되어 있는 이 코인으로 사야 되는 겁니다. 사야 되는 건데 수수료가 있어요. 가스비라고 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가스비가 BNB가 한 지금 여기 홈페이지 상에서는 약 0.01에서 0.03이 필요하다. 그리고 퍼블릭 세일 공식 웹사이트를 통한 KYC 인증, 그 주민등록증이나 뭐 여권이나 뭐 운전면허증 같은 거를 이제 찍어서 보내서 KYC를 받아야만 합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먼저 일단 바이낸스 앱을 다운로드 받아야 돼요. 여러분, 바이낸스 아시죠? 글로벌 1등 거래소. 바이낸스 앱을 다운 받아야 되는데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다 있습니다. 예. 자, 이거는 크로스 토큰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얘기긴 하지만, 이게 되니까 크로스 토큰에 참여할 수 있지만, 저는 바이낸스 앱이 구글 플레이에서 유통되는 것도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구글 애플에서. 이거 미인가 거래소거든요. 신고되지 않은 거래소인데 앱 다운로드가 돼요. 이게 너무 이상한 거죠. 예. 여기서는 아시다시피 선물 거래도 다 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금지하고 있는.
근데도 어쨌든 앱 다운로드 된다는 건 구글이 일을 안 하는 건지 뭐 당국이 일을 안 하는 건지 참 애매합니다. 아무튼 뭐 되니까 지금은. 자, 저도 이제 꺼냈습니다. 제 플레이스토어인데요. 바이낸스 라고 검색하면 좀 큰 화면으로 보여드려야지. 네, 바이낸스 앱이 있습니다. 요거 설치하시면 돼요. 저는 설치 안 했어요. 저는 이제 미인가 거래소는 쓰지 않기 때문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거. 예. 이거 설치를 누르면 깔립니다. 예. 누를까요? 저는 이런 미인가 거래소를 쓰고 싶은 사람이 1도 없기 때문에. 근데 뭐 까는 거야 뭐 등록 안 하면 되니까. 근데 크로스 토큰 퍼블릭 세일 하시려면 이거 회원가입도 하고 다 하셔야 됩니다. 네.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107메가바이트가 필요하네요. 107메가바이트의 앱이고요. 예. 자, 설치됐습니다. 그래서 열기를 누르면 바이낸스 앱이 연동됩니다. Tell us about yourself. 뭐 이렇게 뭐 알려달래요. I'm new to crypto. 뭐 I'm familiar with crypto. 난 좀 아는데 familiar 해볼까? 그러면 이제 딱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구글로 가입하기가 있네요. 구글로 가입하거나 뭐 이렇게 뭐 전화번호 넣으면 되나 봐요. 이걸로 하면 됩니다. 네. 저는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까시고요. 그러면 이제 신분증 제출하는 뭐 KYC를 해야 됩니다. 요거를까지 하면 이제 그 토큰을 사기 위한 돈을 입금을 해야죠. 예. 이 보면 이제 다른 거래소, 그러니까 뭐 업비트나 빗썸에서 테더나 USDT나 USDC를 사서 이제 바이낸스 지갑으로 넘기시면 돼요. 넘기거나 아니면은 이제 카드 결제 또는 법정화폐 입금을 사용해서 계좌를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가스비가 필요하니까 BNB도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이낸스 앱에서 바이낸스 지갑을 만들어야 된대요. 바이낸스 지갑이 있어야 됩니다. 바이낸스 지갑을 만들고 거래소에서 USD1, USDT, USDC 및 BNB를 바이낸스 지갑으로 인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올바른 네트워크 BEP-20을 선택하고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출금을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퍼블릭 세일 공식 웹사이트로 방문을 해야 됩니다. 이걸 다 한 다음에 이제 퍼블릭 세일 공식 웹사이트를 방문해야 됩니다. 방문한 다음에 지갑 연결을 클릭해서 바이낸스 웹3 지갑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BSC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고요. KYC 인증을 해야 됩니다. 이메일을 제출하고요. 정부 발급 신분증, 여권, 운전면허증 등을 업로드하고요. 그 다음에 안내에 따라 셀카, 내 지금 셀카를 찍어야 됩니다. 찍고 이거를 확인이 완료되면 구매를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갑 연결과 신원 확인을 모두 완료하면 구매에 대한 가스 요금을 충당할 수 있는 BNB를 받게 됩니다. 어쨌든 신원 확인이 지원하면 다 된대요. 어쨌든 이렇게 다 하면 이제 토큰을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구매하려는 금액을 입력하면 토큰 금액이 크로스로 실시간 환율에 따라 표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매를 실행하면 스마트 계약이 실행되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 그 구매에 대한 내역이 기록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장 받는 게 아니에요. 지금 구매가 되면 나중에 토큰 생성이 되면 그게 내 지갑으로 들어오겠죠. 예. 요렇게 이게 크로스 토큰의 퍼블릭 세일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어렵죠. <laughs> 어렵지만 만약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야 되지 않을까. 0.1달러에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피디님이 이상한 걸 틀었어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아무튼 다시 이어가면 모두가 0.1달러에 사는 겁니다. 지금 아까 이미 프라이빗 세일이 진행됐는데 프라이빗 세일도 0.1달러로 진행이 됐고요. 그 넥써쓰의 장현국 대표도 퍼블릭 세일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 바이낸스 지갑에 돈을 이체했다고 합니다. 예. 5억이었나요? 그걸 공유했거든요. 저 기사 썼는데 또 이런 것도 제가 기억력이 약하기 때문에 또 확인을 해야 돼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알 텐데. 네, 5억 원을 입금 완료했습니다. 예. 약 35만 7,924 USDT를 입금했다고 합니다. 예. 네, 뭐 많이 사겠죠. 0.1달러에 하나니까 5억이면 얼마야? 몇 개 사는 거야? 350만 개, 350만 아주 350만 개 이상을 사겠네요. 네, 살 거로 보이고요. 자, 퍼블릭 세일은 15일 오전 10시가 세계 표준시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후 7시입니다. 여기서 이 퍼블릭 세일에서 10억 개 중에 9.6%에 해당하는 9,600만 개가 판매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후에는 이제 상장이 되겠죠. 예, 상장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뭐 혹시 초기에 상장 빔이나 이런 걸 기대하신다면 퍼블릭 세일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뭐 그냥 그 홈페이지를 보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설명해도 되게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으시니까 저희가 아까 앞서 설명한 것처럼 저희 테크엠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게 뭐 누구나 이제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나중에 기사가 나오면 그거 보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